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꼬마빌딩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18 타경 6796번입니다. 감정가는 22억 4,579만원이며 토지면적 65평에 건물면적 177평, 제시의 14평에 1차 최저가는 22억 4,579만원입니다. 보증금은 2억 2,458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3월 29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송파구 문정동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물건은 8호선 문정역에서 545m로 가온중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단독 다가구 근린주택이 혼재하는 주거 중심지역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파구 문정동 꼬마빌딩 경매물건은 9억 중심의 단독 다가구 주택지역으로 실거주 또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 후 중장기적으로는 재개발 투자 수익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문정동 4층 꼬마빌딩은 토지면적 65평에 건물면적 177평에 제시에 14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2018년 12월 기준 22억 4,579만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3월 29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2,458만원으로 입찰은 서울 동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10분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2020년 1월 기준 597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철근 콘크리트 구조 후 1990년에 사용 승인된 4층 근린주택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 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할 수 없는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꼬마빌딩인 듯 합니다. 송파구 역세권 꼬마빌딩 경매물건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4월 19일에 설정된 MCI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상 채권 총액은 37억 6천만 원이며 만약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였다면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으며 낙찰로 소멸되는 권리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므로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필히 체크하여 권리 변동 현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임대차 관계를 살펴보면 선순위 전세권자가 점유가 예상되며 이는 권리신고 여부에 따라 등기상 지위 변동이 예상되므로 면밀한 검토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인 근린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하며 특히 서울 송파의 경우 투기 가열지구로 지정되어 주거 부동산에 대한 강력한 대출 규제를 적용받고 있으므로 효율적인 투자로 이어질 수 있도록 사전에 자금 계획도 면밀하게 검토 후 입찰에 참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 통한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단독 다가구주택의 거래 현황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면밀하게 분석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다면 성공 투자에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파구 문정동 지역의 상가 건물 등의 호가를 직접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를 검토 후 현장 방문을 통해 전문 부동산과 협업으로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활용가치 평가를 위한 임대 수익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근거하여 낙찰 후 리뉴얼 또는 대수선을 통해 수익형 부동산의 운영 후 중장기적인 개발 이익까지 거둘 수 있다면 매우 유용한 가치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투자 목적과 운영 플랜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낙찰이 필요한 사항이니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법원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근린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21%, 매각률은 100%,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월 15일에 진행된 송파구 문정동 근린주택의 경우 1차 입찰에서 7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21%인 13억 1천만 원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파구 인근 경매물건 추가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문정동 꼬마빌딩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